개미와 비둘기. 무더운 여름날 개미가 물을 찾고 있었어요. 아휴, 목말라. 무슨 날씨가 이렇게 덥지? 숲속을 헤매던 개미는 개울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물을 마시기 위해 호다닥 달려갔지요. 개미는 시원한 개울물을 벌컥벌컥 마셨어요. 그런데 그만 발이 미끄러져 물에 빠지고 말았어요. 당황한 개미가 허우적거리며 소리쳤어요. 어프, 어프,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때마침 근처를 지나던 비둘기가 개미를 보았어요. 비둘기는 개미에게 나뭇잎을 떨어뜨려 주었죠. 개미야, 나뭇잎을 잡고 올라오렴. 개미는 무사히 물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물 밖으로 나온 개미가 비둘기에게 인사했어요. 비둘기님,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꼭 갚겠습니다. 비둘기는 빙그레 웃으며 멀리 날아갔지요. 며칠 뒤 숲속을 지나던 개미가 나무에 앉아 졸고 있는 비둘기를 보았어요. 반갑게 인사를 건네려던 개미는 깜짝 놀랐어요. 사냥꾼이 비둘기를 향해 총을 겨누고 있었지요. 개미는 비둘기를 구하기 위해 주위를 두리번거렸어요. 그러다 신발 밖으로 드러난 사냥꾼의 발을 보았지요. 그렇지! 바로 저거야. 개미는 사냥꾼에게 달려가 발을 콱 물어버렸어요. 아, 따가워! 깜짝 놀란 사냥꾼이 허공에 탕 송을 쏘았어요. 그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깬 비둘기가 도망쳤지요. 비둘기는 멀리 날아가며 개미에게 외쳤어요. 네 덕분에 살았구나. 정말 고맙다. 개미야.